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중국이 굉장히 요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9월 3일 날 이제 자기들 딴에는 전승기념일 해서 대대적으로 지금 열병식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지금 시진핑이가 나타나지 않고 있으면서 지금 갑자기 베이징 병원으로 엊그제 지금 이송, 그러니까 후송이 됐다. 그래서 시진핑이가 뭐 쓰러졌다. 이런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시진핑이가 아마 2025년부터 2027년 사이에 죽던지 쫓겨나든지 한다는 얘기를 제가 한 3년 전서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영상을 통해서 시진핑 죽기 일보 직전이다 이런 영상도 내보낸 적이 있고요. 근데 지금 시진핑 자체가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진핑이가 쫓겨나든지 죽어야 우리 대한민국의 종중 좌파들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자체를 먹기 위해서 그동안 온갖 행패를 부렸던 이 시진핑이 숙주가 죽어야 우리 대한민국 좌파들이 설 자리를 잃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시진핑이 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이재명 자체도 지금 생각보다도 빨리 몰락의 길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8월 들어서 이재명의 지지율이 심상치 않은 데다 9월 들어서는 이제 이재명이 복음에 걸려서 엎드려 신음하는 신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상황, 시진핑이 어떻게 되고 이재명도 어떻게 될 건지 그런 부분을 좀 알아볼 테니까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들 너무 소침에 의기소침해서 지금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꼭 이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지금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 다 모든 게 부정적인 것만 있지는 않기 때문에 주로 긍정적인 부분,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시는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한테 가급적이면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시진핑의 퇴출과 몰락으로 이재명과 김정은도 같이 동반 몰락의 길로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시진핑은 거의 몰락하는 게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덩달아서 이재명도 지금 갑자기 2주 만에 지지율이 폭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사면 초과에 지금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재명이는 질긴 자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상당히 질기게 오래 가겠지만 지금 김정은이도 이재명을 개무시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김정은이나 이재명이나 아마 쌍으로 이 풍수 구운 시대에 같이 몰락을 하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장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 시진핑이가 301 병원, 그 베이징에 있는데 긴급 후송됐다. 특보해서 이거는 김상순 TV, 이분은 중국 관련 아주 전문가죠. 그리고 중국에서도 뭐 오래 사시고 공부도 하시고 김상순 박사님이 이런 것을 올렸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래나 와이타임즈, 이분도 굉장히 중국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채널이잖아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베이징에 쿠데타가 발생했니, 뭐 수도계엄 상황이니, 그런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뭐 베이징 봉쇄고 계엄령 발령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시진핑이가 지금 몸에 이상이 생긴 거는 거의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몰락한다, 쫓겨난다 그랬는데 갑자기 엊그제 지금 후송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언론엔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진핑이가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27년 내후년을 시진핑은 절대로 넘기지 못합니다. 사실은 내년이 고비예요. 내년에 사실 사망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이가 몰락하면 대한민국 좌파, 특히 친중 좌파들 아마 예전처럼 그렇게 나대지는 못할 겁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도 뭐 이재명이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텐데 지금 이재명이는 제코가 석자예요. 지금 사면 초과에 지금 몰려있는 상황이고 지금 문재인 패거리들이 이재명이를 옥죄고 있다 보니까 이재명이는 아마 문재인하고 같이 이제 한 배를 타고 가려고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자기들 뜻대로는 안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유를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사주와 풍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 세상의 기운의 변화, 세상 흐름의 변화를 제가 이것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사주팔자만 이야기하시고 풍수나 하세요 하시는 분들도 가끔씩 계시던데 결국 사람 일이 사주와 관계된 거고 또 풍수적인 기운, 기운의 변화, 이게 다 세상 돌아가는 일과 관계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사주팔자, 사람의 팔자, 재물복, 건강운 이런 것만 너무 좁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운명은 자기 사주팔자의 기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무 좁게 그 사람의 팔자만 갖고 판단하는 것, 그것은 잘 몰라서 하시는 이야기고요. 세상의 기운이라는 것은 팔자 하나만 갖고 절대로 결정되지 않는다. 사람은 전체적인 세상의 기운에 비하면 미물입니다. 미물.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큰 틀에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그리고 국제 정세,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정치 넓게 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넓으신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하면 저도 사실 불리해요. 왜 그러냐면 사주 풍수 전문 채널에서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면 요즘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변해가지고 잘 영상을 띄워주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굉장히 저한테 데미지를 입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라 돌아가는 상황이 너무나 말이 아니고 안타깝고 정말 목불인견이라고 하잖아요. 눈 뜨고 봐줄 수가 없어서 저도 걱정되는 마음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재명이 생각보다 빨리 무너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기 전에 여기 멋진 그림이 있는데 이건 풍수 그림이고요. 어떤 분들은 혹시 사진입니까 물어보시는데 사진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풍수 전문가이기 때문에 풍수의 기운을 담아서 만든 그림이고 이건 노적봉이라고 해서 재물의 운기를 갖다 주는 겁니다. 그리고 풍수에서는 물은 재물을 나타내고요. 이 노적가리 형태도 풍수에서는 금산이라고 해서 재물의 기운을 갖다 주는 산입니다. 이런 게 우리 집 앞에 보이면 그 집은 재물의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 왼쪽에 폭포가 있고요. 가운데는 물이 가득한 호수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한 기운을 느낄 수 있고 재물의 기운이 굉장히 풍족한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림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아니면 사주에 금수, 목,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해서 이런 기운이 부족하신 분, 특히 사주에 재물복이 없다라든지 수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 이런 분들은 이 그림을 걸어두시면 상당한 기운을 받고 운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제가 고급 액자로 제작을 해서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약 60cm 정도 되는 사이즈가 있고요. 그거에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80에서 60cm, 그러니까 60에서 45 정도 되는 게 있고 한 85에서 60 정도 되는 이렇게 두 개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물론 그거보다 더 원하시면 120cm 정도 원하시는 건 굉장히 큰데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한자가 천강재복 서기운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에서 재물과 복을 내려주시고 또 상서로운 기운을 구름처럼 모아들게 해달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여기 이름이 있어요. 가족들 이름이나 사주를 원하시면 이렇게 이름 같은 경우를 지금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들 아니면 또 선물을 줄 때 그 집들이라든지 개업식 이런 거 선물을 할 때 여기다 그분의 이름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원하는 거 넣어달라고 하면 이거는 서비스로 제가 넣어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이름이나 사주 아니면 원하는 뭐 간단한 문구 같은 경우 선물 주기 위해서 원하시면 이렇게 넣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집들이 개업식 할 때 뭐 화분 같은 거 이런 거 갖다 주기보다는 이 그림 선물이 훨씬 더 좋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다 장사하는 업장이나 사무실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에 풍수 그림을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기운을 갖다 줄 수 있는 그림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전화번호를 잘못 올렸는데 전화번호 제대로 올렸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시진핑이가 왜 안 좋고 지금 물리적인 수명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지 사주의 기운을 한번 좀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또 이어서 시청을 해주시고, 또 이재명과 김정은의 관계도 말씀드릴 테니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유튜브 할 때 2019년도 그때부터 해서 중공이 멸망한다 이야기 했었고요. 그때 중공 코로나도 없었고 잘 나갈 때 중공이 붕괴되는 이야기 했을 때 사람들이 무슨 헛소리 하느냐 굉장히 그런 말이 많았었어요. 근데 중공이 붕괴 수준으로까지는 아직은 아니지만 구운시대에 제가 망한다 그래서 역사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이야기 했었고요. 또 중공의 시진핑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 시진핑 사주가 있는데 이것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시진핑의 사주의 기운이 현재 거의 마지막, 어떻게 보면 임계점 한계치에 다다랐다. 그래서 제가 25, 26, 27년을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런데 덩달아서 우리나라도 지금 미쳐 날뛰는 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살짝 알아보고 뒤에서 다시 한번 중공의 시진핑, 김정은이, 이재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면 전세계 아기축 3마리, 저는 마리라고 하겠습니다. 3마리가 다 모여 있어요. 물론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일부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거는 뭐 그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거는 뭐 그렇다고 쳐요. 그리고 푸틴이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크게 나쁘게 한 건 없으니까 저 역시도 뭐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 김정은이나 시진핑하고 같이 동급으로 엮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푸틴 대통령, 푸틴에 대해서는 일단 뭐 사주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뺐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하고 시진핑이 이 두 마리의 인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시진핑이 정말 큰일 났습니다. 거의 이제는 쫓겨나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막바지에서 발악을 하고 있지만 힘에 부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유샤가 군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중앙군사의 부주석이지만 실질적인 권한을 다 쥐고 있어요. 마오쩌둥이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그래서 장유샤가 권력을 잡고 지금 원자바오하고 후진타오가 또 갈라져 가지고 후진타오는 약간 유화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원자바오하고 장유샤 같은 경우는 조금 강하게 시진핑을 몰아내야 된다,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 후진타오 이 양반도 참 인물은 좋고 사람이 좋아 보이지만 우유부단한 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이한테도 쫓겨나기도 했는데 지금 뭐 후진타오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을 갖겠지만 아마 장유샤가 그렇게 끌려가진 않을 것 같고요. 시진핑이는 이제 기운이 다 됐다. 그 기운이 다 된 이유가 사주의 기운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주팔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주팔자 보면 연, 월, 일시가 있는데요. 오른쪽이 계사년, 즉 1953년생이고요. 띠는 지금 뱀띠입니다. 올해 을사년 뱀띠죠. 그리고 무 5월 정유일날 태어났는데 시진핑이는 불의 기운을 가지고 한여름에 태어났어요. 가장 화의 기운이 강한 무오월이라고 했는데 이 무는 원래 토의 기운이고 계는 원래 수의 기운이지만 사주에서는 합해서 기운이 변하는 게 있습니다. 세상의 물질은 두 가지, 세 가지가 합치면 다른 물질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무게는 합해서 모두 또 화의 기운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시진핑이는 이 사주가 군비쟁제, 군겁쟁제 사주의 기운으로 바뀌어요. 즉 다 불의 기운으로 바뀌면서 정유일주이기 때문에 자기 마누라도 잡아먹는 사주이고요. 이 유금은 재물 부인을 나타내는데 결국 지금 펑리위안, 시진핑의 부인 또 이혼했다가 재혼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자도 이 시진핑 때문에 견딜 수가 없다. 근데 시진핑뿐만 아니라 이런 사주를 갖고 있으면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이는 중공의 총서기잖아요. 당 총서기, 국가주석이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화가 많기 때문에 이 금, 중공의 국가 경제를 다 녹여버린다. 그걸 화다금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25년, 26년, 27년 조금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밑에도 다 빨간색이고 위에도 다 빨간색이에요. 이게 불이라는 소리입니다. 불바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경제도 망가져버리고 지금 중국 경제도 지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물론 일부 잘 되는 부분도 있어요. 다 나락가는 건 아니지만 대다수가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고 중공의 전기차도 지금 완전히 망가지고 있어요. 모든 게 불타버리고 거기다 대만을 침공한다? 그럼 전쟁은 또 불의 기운이잖아요. 그런데 현재 풍수 또 구운시대 불의 시대예요. 지금 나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 지도자, 우리나라처럼 뭐 민주주의 국가라든지 아니면 미국 같은 나라 이런 데는 그래도 대통령에 따라서 나라의 운명까지 완전히 바뀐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중공 같은 경우는 완전 시진핑 때문에 나라가 휘청거리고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가 이 유금이 완전히 녹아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분들은 계사생이고 정유일주면 사유합금 아니냐? 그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가까이 있는 무월에 4, 5 합을 먼저 가까운 데서 하기 때문에 이 유금은 버틸 수가 없고요. 내년 가면 정말 병오년 모든 것이 녹아버립니다. 그리고 심각해지고 27년 정미년은 사오미 또 방합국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27년까지 못 버티고 죽든지 쫓겨나든지 한다 하는 것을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제 영상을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보신 분은 아실 테고 그렇지 않은 분은 처음 듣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 경제도 망가지고 시진핑도 완전히 불에 타버린다. 그래서 죽든지 쫓겨나든지 이제 그 끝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이는 계해, 을축, 신축일주여서 김정은이는 또 굉장히 시진핑과 반대로 굉장히 냉정하고 차갑고 어떻게 보면 신금의 기운은 예민하고 날카로운 기운을 갖고 있고요. 더군다나 또 이 을목은 편재인데 역시 이 김정은이도 사주도 편인이 강하기 때문에 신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30대, 40대 대운, 50대 대운까지 다 신강하게 들어와요. 결국 너무나 신강하면 군비쟁제가 돼가지고 김정은 역시도 북한 경제를 절대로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김정은이는 완전히 얘는 차갑고 냉하기 때문에 혈액순환기계, 계통, 심장, 아니면 당뇨, 고지혈증 이런 걸 무조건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사주예요. 물론 할아버지의 아버지, 지 아버지 김정일이 이 가족력이 있지만 이 김정은이 얘 사주만 봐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 갖고 있는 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되고 차갑고 냉한 걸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의 심장질환 이건 달고 살아서 김정은이야 뭐 지나라의 황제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모든 온갖 좋은 거 다 해서 살려놓고 있지만 일반 사람이 버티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반면에 김정은이는 올해 내년 후년까지는 화기 양기가 필요한 사주여서 버틸 수가 있지만 이제 3, 4년 후면 김정은이도 거의 끝나갑니다. 시진핑이 몰락이 좀 빨라질 수가 있어요. 김정은보다는. 그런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재명이 사주는 여기도 을유일주에 한겨울에 태어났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차갑고 냉해요. 이런 사람들이 보면 김정은이도 그렇고 이재명이도 그렇고 잔정이 없어요. 굉장히 보면 냉혹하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그리고 뭔가 자기가 성취를 하고자 하는 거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스타일인데 김정은이든 아니면 이재명이든 사주만 보면 정말 좋지 않은 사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이 되고 어떻게 한 나라의 뭐 황제급의 지도자 반열에 올랐느냐, 그런 걸 보면 사주가 모든 걸 다 말해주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사람의 성격이나 스타일, 앞으로 운의 흐름 이런 거는 많이 많이 알려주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풍수적인 기운, 이름, 또 조상이 몇 자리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모든 것을 다 제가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사주만 갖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사주의 기운으로 보면 이게 굉장히 그래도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비록 뭐 제왕의 반열에 올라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몰락의 길도 같이 간다. 그 제왕의 자리가 행복하고 존경받으면서 국민과 백성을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다. 조선시대 연산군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인조나 선조, 고종 이런 사람들도 보면 그런 자들이 다 제왕의 반열에 올랐지만 백성은 완전히 어떻게 됐습니까? 가렴주구에 시달리면서 결국 나라는 망가지고 전쟁이라든지 이런 데 모든 부분에 이 백성들이 힘들어져서 결국은 굶어 죽고 수많은 핍박을 받으며 어렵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면 북한이나 우리 대한민국 이 이재명 이런 지도자를 만남으로써 국민들은 조선시대까지는 아니겠지만 엄청난 고생과 고난과 역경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재명이나 김정은이 이 시진핑 세 명의 사주를 보면 한쪽의 기운이 치우쳐 있으면서 굉장히 냉하고 안 좋다. 반면에 시진핑은 너무 조열하다.
그래서 너무 기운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안 좋다는 게 여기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런데 이재명이하고 그럼 김정은이는 어떠냐? 서로 을신충관계여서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하고 김정은이가 정상회담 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갖고 옛날에 문재인이도 을해일주여서 파탄 났듯이 이재명이 아무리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김정은이하고 궁합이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진핑이하고 이재명은 어떨까요? 이재명이는 을목이고요. 시진핑이는 정화인데 이재명이는 나무의 기운이기 때문에 목성화 시키려고 시진핑이한테 뭔가 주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시진핑이가 그게 과부하가 걸린다라는 것이죠. 이재명이가 뭔가 주려고 하면 할수록 시진핑이는 그게 부담이고요. 오히려 불난집의 부채질하는 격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시진핑 입장에서도 이재명이가 달갑지가 않다. 그러면서 서로는 을유일주에 정유일주에서 유유자형살로 서로를 또 극하는 관계, 형하는 관계, 그러니까 형이라는 게 원래 극하는 거지만 극하는 게 꼭 나를 치는 관계도 있지만 치지 않으면서도 힘들게 하는 관계가 있거든요. 그것을 자형살이라고 하는데 자형살의 관계여서 역시 시진핑이나 이재명이도 상극의 기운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가 아무리 시진핑한테 뭔가 주려고 하고 대한민국을 개방하러 갖다 들어바치려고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시진핑 입장에서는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일이다. 이재명이는 헛꿈 꾸지 마라. 그 거대한 나라 중공을 쥐락펴락하면서 전 세계에 도전을 해서 수많은 나라에 악행을 저질렀던 시진핑이도 지금 한순간에 날아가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이 보잘것없는 하찮은 이재명이는 시진핑에 비하면 정말 옛날 뭐 그런 표현 썼잖아요. 발가락에 새끼발가락에 때만도 못하다. 그런 존재인 이재명이는 뭐 더 할 나위 없이 쉽게 망가지고 날아가겠죠. 그 시발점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고 다음 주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다 한다 하더라도 이재명이가 얻을 수 있는 건 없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재명의 몰락의 시간도 째깍째깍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의 사주까지 풀이하면서 동반 몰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중국 분열 예상 그림이 있는데 이대로 좀 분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이후에는 시진핑을 이어서 중국의 6대 총서기는 없을 거라는 그런 예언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면 2012년 9월 27일자 보도에 따르면 리싱이라는 사람이 에포크타임즈 기자에게 자기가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예언을 했는데 강호습오, 이게 이제 중국말로는 강은 지양이거든요. 그리고 호수 할 때 호자는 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습은 시진핑의 습인데 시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오는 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찌양호 시우, 이 말은 무엇이냐면 강택민, 후진타오, 시진핑, 그리고 다섯 번째 이거는 다섯 오하고 없을 무자하고 발음이 똑같아요. 그래서 없을 무자도 우, 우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 시진핑 이후에는 없단지 아니면 다섯 번째 시진핑이 끝난다 이야기인지 이건 정확하지 않지만 이런 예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 5대에서 끝난다. 그래서 이걸 찌양후 시우 그렇게 돼서 이제 시진핑 이후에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이 다음은 중국이 정말 멸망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진핑이 망하면서 종북 좌파도 같이 망하고 이재명, 김정은이도 동반 몰락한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 멋진 노적봉 그림, 이것을 다운받아서 저는 핸드폰에도 이 폭포에서 내려오는 이 그림을 핸드폰 그림으로 메인 화면으로 했습니다. 혹시 이 그림을 다운받아서 핸드폰 저장하실 분들은 저장하시고요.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멋지게 액자에 제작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받아보시고 너무나 멋지다. 액자도 고급스러운 액자로 해서 두 가지 타입으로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